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녹음을 한번 해보려고 어김없이 열악한 환경에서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원테이크로 하다가 개 짖는 소리가 너무 강렬하게 남겨져가지고 다 지웠는데요. 아무튼 오늘 제가 다루는 잡생각은 인생은 마치 주사위 던지기와 같다라는 개소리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토바이 소리. 지금 제가 살면서 가장 이 인생이 주사위 같다라는 건 부자와 가난한 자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똑똑하고 재능, 어떤 재능의 차이, 노력의 차이 이런 걸 떠나서 제일 건강 같은 것 같아요. 진짜 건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도 않고 또 애매한 그냥 주사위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일종의 확률이란 느낌이죠. 부자에게도 주사위가 던져지면 그 사람은 죽음에 가까운 삶이 될 수도 있고, 가난하지만 열악하지만 그 사람에게 건강에 대한 주사위는 굉장히 확률이 좋아서 건강한데 골골 80 이런 식으로 살 수도 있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비흡연자라서 이제 흡연자들보다는 확률상 폐암에 걸릴 가능성이 적은 편이죠. 근데 이제 몇몇 사례들을 보면 이제 부부를 두고 봤을 때 혹은 남성과 여성을 두고 봤을 때 흡연자인 남편은 멀쩡한데 같이 사는 아내의 경우는 이제 폐암에 걸려서 사망한다는 기사가 종종 이제 기사화됩니다. 이제 간접 흡연의 폐해라고 종종 기사에 실긴 하지만 남편 입장에서는 아내가 없는 공간에서 분명히 흡연을 했을 것인데 이제 그렇게 가면은 이제 흡연을 마치더라도 옷에 그런 담배에 안 좋은 성분들이 묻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아내가 만지면서 그런 부분이 전달될 수 있다. 근데 그거는 너무 비약이잖아요. 폐에 직접적으로 연기가 들어가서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이제 그 뒤로는 이제 조리 과정에서 나오는 그 연기 자체도 이제 폐암의 원인이 될 수 있어서 한동안 고등어를 구워서 나오는 연기로 인한 공해라던가 아무튼 그런 약간 <laughs> 재밌는 이슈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폐암을 저는 대표적인 주사위라고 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진짜 담배를 골초처럼 펴도 분명히 그런 사람들은 폐암에 걸릴 확률이 높긴 한데 또 안 그런 사례가 있다 보니까 진짜 무적의 폐를 가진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이 쥐고 있는 주사위는 폐암 안 걸리는 주사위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보면 그냥 주사위 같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저는 뭐 간접 흡연에 대해서 그냥 무던합니다. 막 주변에서 보면은 물론 담배 냄새가 이제 비흡연자들 중에서는 담배 냄새도 싫어하고 가까이 가는 것도 굉장히 피하는 케이스도 많은데, 저는 그냥 담배 피는 사람들 옆에서 뭐 이야기도 주고받고 뭐 그냥 연기가 들어오건 말건 내 폐에 들어오건 말건 별로 상관은 안 하거든요. 뭐 그냥 담배 연기 들어오는구나, 이 담배 향이 들어오네, 이런 식으로 별 뭐 없죠. 물론 제 안에 제 폐암 발병에 취약할 수 있는 주사이거나 뭐 유전적 데이터가 있다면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확률로 따지고 들어가면 제가 아무리 피하고 피하려고 해도 진짜 하다못해 집에서 나오는 그 음식에서 나오는 연기로도 인해서 폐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실제로 요리사들 같은 경우는 되게 폐가 안 좋다고 하시잖아요. 폐암에 걸릴 확률도 높고 워낙 튀김 요리까지 하는 그런 레스토랑, 뭐 프랜차이즈 혹은 레스토랑이든 그런 식당이든 간에 튀기는 음식에서 나오는 그 튀김에서 나오는 연기가 엄청나니까요. 아무리 그 환풍 시설을 잘 해놔도 환풍에 있는 그 시꺼먼 때를 보면, 연기로 인한 때를 보면, 기름때를 보면은 확실히 안 좋을 수밖에 하기는 해요. 그리고 대표적인 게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 이제 만약에 제가 그렇게 이제 공포스러워하는 그 치매에 걸리기 쉬운 주사위를 내가 손에 쥐고 있으면 아무리 내가 책을 읽고 뭐 고스톱을 치고 뭐 직접 활동을 막 한다고 해도 결국 알츠하이머는 내 머릿속을 지워버릴 게 아닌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닌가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대표적으로 저는 건강 문제 때문에 특히 주사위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고 이러면서 뭐 그런 프로그램도 보고 막 찾고 약도 먹고 하는데 솔직히 별 감흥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좀 철이 없다고나 할까? 이제 너 두고 봐라. 너 크게 아프면은 나중에 막 모래도 주워 먹을 거라고 건강에 좋으면. 실제로 뱀독이 좋다고 해서 죽는 사례도 있었죠. 옛날에는. 뭐 옛날이라고 해도 한 20년 전 일일 거예요. 아마 20, 30년 전에. 자, 낭만의 시대였죠. 근데 제가 생각하면서 이제 주사위긴 주사위인데 아까도 언급했지만 누군가에게는 좀 더 좋은, 누군가에게는 좀 더 운이 없는 주사위. 우리가 들고 있는 주사위가 다 같은 주사위가 아닌 게 이 세상의 룰인 거죠. 좀 더 좋은 확률이 뜨는 숫자, 이를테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할 수 있는 육면체의 주사위에 원래는 1, 2, 3, 4, 5, 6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누군가는 5와 6으로 이제 섞여 있다던가, 누군가한테는 1과 2로 섞여 있다던가, 아니면 누군가한테는 아무것도 안 적혀 있다던가, 꽝이라던가 뭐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자기가 닥쳐올 상황에 대해서 누군가는 좋은 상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다면 누군가는 계속 불행한 상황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 그걸 누군가 정해준 건 아니고 저는 그냥 주어진다, 주사위처럼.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건강만 얘기했지만 재능이나 노력, 운, 환경, 건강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들고 살고 있는 세상 속에 주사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 이제 결정론적인 생각이 아니냐라는 이제 지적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세상의 모든 주사위 던지기라고 생각해버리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을 것이냐. 이를테면 그럼 건강에 대해서 나는 어차피 어떻게 되든 폐가 안 좋을 거야, 어떻게 되든 치매가 올 거라고 해서 건강에 대해서 완전히 놔버릴 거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마치 운명론자처럼 다 하늘의 뜻이니까 그냥 받아들이자, 이런 체념을 느끼라고 하는 말은 아니고, 다만 이러한 주사위론에 대해서 결론을 내린 점은 너무 이제 집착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전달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왜냐면 사실 결정론적인 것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가진 어떤 유전적 데이터 같은 게 이미 재능이나 특정 질환 발병 가능성에 대해서 다 나오거든요. 피 한 방울만 뽑아도 그걸 이제 유전자 분석 업체에 던지면 우리가 어떤 조상 밑에 있고 어떤 정도의 이제 유전적 질환이 퍼센테이지가 있고 그런 것들로 이미 분석이 가능한 세상이긴 하니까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것들도 다 부조리함으로 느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찾아오는 불행이라는 것들, 우리에게 찾아오는 행운이라는 것도 우리가 조절할 수 없는 그 주사위 같은 삶. 저는 여기서 약간 부조리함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그냥 인정하자는 거죠. 너무 너무 매달릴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특히 건강 같은 경우에 너무 매달리기 시작하면 좀 괴롭더라고요. 너무 노력해야 되고 또 재능이 내가 가진 재능이 이거밖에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면 한없이 또 불편해지고, 사실 노력하는 것도 일종의 재능의 영역이거든요. 그런 말이 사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에게는 노력 말고는 할 건 없긴 해요. 그래서 노력 자체라는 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제 원동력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라서 그 부분은 차치해두고 환경이나 운 이런 것들 정말 우리가 태어나고 자라고 우리가 이동하는 그 결정을 하는 과정 속에서 다 이제 변수로 작용하긴 하죠. 근데 이 모든 상황이 우리 둘러싸고 있는 것들이 부조리하다. 그러나 그 부조리함을 인정하자고 말하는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알베르 까뮈죠. 까뮈의 철학이 그 부조리함을 인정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그 말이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제가 꺼내고 싶었던 표현은 사실 이 삶의 부조리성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지만 두세 번 읽었지만 굉장히 따라가기 어려웠던 이제 시지프스 신화. 결론 부분만 해석하기 제일 좋게 마무리가 돼서 할 말이 많죠. 시지프스 신화는 항상 읽을 때마다 좋은 책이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인생은 참 서로 다른 주사위를 던지는 삶 속에서 그 부조리함을 견디면서 이제 묵묵히 살아가는 그 이야기를 사실 마무리로 던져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던지면서 아는 거죠. 상대방은 나보다 더 좋은 주사위로 이 세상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지만 나도 어차피 이 인생을 완전히 던지기 전까지는 결국 내 손에 쥔 주사위를 던지면서 불행이든 행복이든 대체로는 불행이 찾아오겠지만 알면서 가끔 한번 오는 행운이나 행복을 기대하면서 그냥 사는 거죠. 이 삶의 부조리성에 대해서 까뮈는 이제 시지프스라는 신화적인 대상을 통해서 메시지를 던지죠. 끊임없이 돌을 굴리고 그 돌이 떨어지는 그 과정을 반복하는 그 부조리함을 묵묵히 수행하는 그 시지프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부조리를 어떤 식으로 견뎌야 하는지를 제시합니다. 제안하는 거죠. 어설픈 주사위 끼워 맞추기로 까뮈의 어떤 실존주의, 부조리 문학을 약간은 끼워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조리를 견디는 법. 인생은 주사위 게임이지만 우리가 인생 끝날 때까지는 계속 던져야 하는 것. 어쩌면 내 주사위가 들고 있던 주사위가 좀 바뀔 수도 있다는 점. 그걸 바꾸는 사람은 결국 우리 자신이긴 하겠죠. 근데 쉽지는 않겠지만 저는 사실 그냥 있는 주사위라도 잘 던져서 아까 말했던 수많은 불행이 닥쳐올 가능성을 인정하되 가끔씩 찾아오는 행복이나 행운에 대해서 그 순간만 느끼자, 그런 마음으로 이 주사위 게임을 견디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 유튜브 조회수도 주사위겠죠. 이렇게 개소리로 시작하고 개소리로 마무리하는 이 컨텐츠가 과연 조회수 1에서 <laughs> 조회수 6까지 어떤 주사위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